감사합니다. 일단 천사의 반투명에 대해서 먼저 좀 여쭤볼까요?
뭐 특별한 의미는 없을 거예요, 아마. 예. 그냥 만들다 보니까 좀 그런 이미지를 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 사실 그 이미지 자체에 큰 의미를 두진 않았던 것 같고, 지옥사자는 좀 이 의미가 있었거든요. 이게 되게 인간과 닮아 있으면서 막 거의 블랙홀 같은 뭐 먹으로 돼 있다 뭐 그런 컨셉은 당시에 할 때는 있었는데, 천사 같은 경우는 그때 뭐 제가 봤던, 아무래도 어렸을 때 봤던 여러 일본 만화의 어떤 조합 같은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, 뭐 그런 이미지는 사실은 뭐 아마도 최근에 그 저기 오시이 마모루라는 감독님이 있습니다. 제가 오시이 마모루라고 이제 뭐 공각기동대 뭐 이런 거, 이노센스, 패트레이버 이런 거 만드신 감독님인데, 저희 때는 그 애니메이션 감독님 오시이 마모루 감독님 엄청 좋아했거든요. 엄청 좋아했는데 그 감독님 작품 중에 이제 중단편, 중편 정도 되는 천사의 알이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 있어요. 아마 이제 그런 이미지에서 되게 그런 이미지의 영향을 되게 많이 받았기 때문에 아마 그런 데에서 이미지가 좀 온 게 아닌가라고 저도 추측을 하고, 천사의 알은 제가 이번에 4K 리마스터링이 아마 한국에도 개봉되나 아니면은 한국 개봉되는 것 같아요. 제가 예고편을 본 것 같아서 나도 이거 나도 이제 거의 그 저화질 그거 못 봤는데 이거 보러 가야겠다 뭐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그렇습니다. 그렇고.